자, 1번 5, 5의 3분의 2승, 그것의 2분의 3승. 그럼 안에 거부터 처리를 할까? 5, 1-3분의 2, 이거의 2분의 3승은 5의 3분의 1. 그냥 지수법칙 적용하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4번. 자, 2번. 이게 의미가 뭐지? F'2를 구해라. 얘 미분하면 되겠네. F'x는 2x 더하기 1. 그럼 집어넣으면 5. 3번. 따로따로 생각을 하자. 이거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 더하기 1이 5개 있으니까 5, 얘가 9라는 얘기잖아. 그럼 얘가 얼마야? 4라는 얘기. 근데 얘는 지금 1부터 6까지 넣으라고 했지. k는 1부터 5까지 ak에다가 여섯 번째 항만 따로 더해주면 되잖아. 얘는 얼마? 4. 얘는 문제에서 4라고 알려줬네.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정답은 8이니까 3번. 4번 0 우극한 0으로 갈 때 오른쪽 그래프 타고 가면 여기는 2, 1 좌극한 1로 갈 건데 왼쪽에서 가까워지면 1. 정답은 3번. 5번 뭐 곱의 미분법 하라는 거네. 얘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거 집어넣으래. 그러면 뭐 전개할 필요 없이 그냥 넣읍시다. 2에다가 5 더하기 0이네. 정답은 5번. 각변환 하는 거네. 여기 y축을 나타내는 각이 있으면 코사인으로 바꾸고 얘 그냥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아무튼 세타 써주고 그 다음에 4분면 판단하기로 했잖아. 마이너스 2분의 파이면 여기에서 조금 더 가면 4, 4분면, 4, 4분면에서 사인 값은 음수니까 좌변 각변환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 이렇게 돼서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5분의 3. 근데 지금 몇 사분면이야? 3, 4분면이야. 3, 4분면에서 코사인은 음수인 거 맞고 3, 4분면에서 사인도 음수잖아. 그럼 얘 제끼고 둘 중에 하나인데 코사인이 5분의 3이면 사인은 5분의 4겠지. 정답은 1번. X에 대한 방정식 얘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되어야 된대. <clears throat> 그러면 K가 우변에 넘어가면 우리가 좌변을 확실히 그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를 하기로 했어. 우리가 그릴 거는 이거고 마이너스 K 왔다 갔다 하면서 교점이 두 개가 되도록 만들면 되겠지. 얘 그려볼까? 일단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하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 얘가 0이 되는 순간은 언제지?
마이너스 1하고 3일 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라는 얘기잖아. 이제 뭐 하면 돼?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k를 왔다 갔다 하면 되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coughs> 두 개가 되어야 한대. 그럼 여기 지나거나 여기 지나야 되겠네. 오케이, 마이너스 1을 원함수 우리가 그린 여기다가 집어넣읍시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더하기 9니까 5 이렇게 되겠네. 여기가 5면 되는 거고 3 넣읍시다. 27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7이니까 마이너스 27이네. 마이너스 27이면 돼. 그럼 k는 얼마야? 마이너스 5. 여기 k는 얼마야? 27. 모든 k의 값의 합을 구해라. 이거 다 더하면 정답은 4번. 자, 8번 등비수열이래. 뭐 공식에 그냥 집어넣으면 되잖아. 등비수열 A에는 첫 번째 항에 공비의 n-1승 요게 공식이지. 그리고 A1, A2가 음수라는 건 두 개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얘기니까 공비가 음수겠군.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공식에 넣을게. AR의 5승이 16이야. 2 뭐 AR의 7승 마이너스 3, AR의 6승이 32야. 묶자. 공통인수 AR의 6승으로 묶으면 앞에는 2R 마이너스는 뒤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군. 얘가 30인데 얘가 16이잖아. 그럼 여기서 16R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럼 한 문자로 지금 통일을 했고 R, 2R 마이너스 3이 2면 되고 2R의 제곱 마이너스 3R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2, 1, 2, 1 여기 마이너스 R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거나 2면 되는데 얘 때문에 R이 음수인 거 우리 정해놓고 갔잖아. 그럼 얘가 탈락. 그럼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뭐 아무데나 집어넣자. 여기다 집어넣어서 A까지 구해줄 수 있겠네. A 곱하기 마이너스 뭐 32분의 1이 16이야. 그럼 A는 마이너스 선생님 그냥 2의 9승이라고 할게. 얘 2의 5승이고 2의 4승이니까 이렇게 적어놓고 얘를 구하는 거잖아. A열의 8승 더하기 A열의 10승 구하는 얘기. 그러면 뭐 이것도 묶을까 그냥 1 더하기 열의 제곱 뭐 이렇게 하시든가. A가 마이너스 2의 9승이고 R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요거의 8승에다가 1 더하기 뭐 4분의 1 요거 해주면 되겠네. 얘 계산하면 일단 8승이니까 플러스로 뭐 바꾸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놓을까? 약분 될 테니까 거기에다가 4분의 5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5 정답은 1번.
연속이래. 뭐가? 얘가. 그럼 얘를 만들어. Fx 더하기 a, 여기다 다 a 더해주면 되고 그거 제곱하면 되니까 fx 더하기 a 얘의 제곱이라는 애는 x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a 그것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x 제곱 더하기 3에 더하기 a 한 것의 제곱인데 얘가 연속이래. 그러면 여기다 0 넣으나 여기다 0 넣으나 같아야 될 거 아니야. 연속이니까. 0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a의 제곱 얘하고 0 넣으면 3 더하기 a의 제곱이 같아야 된대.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a랑 3 더하기 a가 같거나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a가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거나 둘 중에 성립하면 될 거 아니야. 그 요 안에 게 완전 똑같거나 부호만 다르거나 그 얘기야. 근데 얘는 뭐 성립할 수가 없지. 얘는 탈락. 그럼 얘겠네. 2a는 마이너스 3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될 거고 2a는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a는 마이너스 4분의 5. 정답은 3번. 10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각형 ABC 외접원의 넓이가 9파이야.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은 3이라는 얘기네. 얘는 사인 법칙 정보지. 자, 뭐 이런 관계식이 나왔어. 우리는 알고 있어. sin a분의 a가 2r이라는 걸. 그러면 sin a는 2r분의 a라고 놓으면 되고 r이 지금 3인 걸 알잖아. 6분의 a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조건 가에서 3 곱하기 sin a, 즉 6분의 a. 얘는 2 곱하기 sin b는 뭐겠어? 6분의 b겠지 뭐. sin a가 6분의 a니까. 그렇다면 여기에서 2분의 a가 3분의 b라는 관계식을 하나 얻을 수 있어. 3a는 2b 관계식을 얻었음. 조건 나는 코사인 법칙을 쓸 수밖에 없지 않겠니? 마이너스 b의 제곱, a제곱, c제곱, 2ac. 얘는 마이너스 c의 제곱, a제곱, b제곱, 2ab 이렇게 될 거고 얘랑 얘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관계식을 하나 도출을 해봅시다. 2a, 2a 빼면 이렇게 b 곱할게, 이렇게 c 곱할게. B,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c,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될 거고 전개해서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면 BA의 제곱, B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4승은 CA의 제곱, CB제곱, 마이너스 C 4승이 아니라 3승이지. 3승 이렇게. 막 BC가 막 혼자 있어. A도 있기는 하지만 선생님은 우변으로 다 넘겨볼게. B의 세제곱, 마이너스 C의 세제곱, 에다가 모양을 조금 살리기 위해서 그냥 CB 제곱 요거 적고 요거 넘기자. 마이너스 BC의 제곱 CA의 제곱 마이너스 BA의 제곱은 0 이렇게 될 거고, B-C가 막 보이지 않니? B-C가 막 보여. 그러면 B-C 요거는 B제곱 플러스 BC 플러스 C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고, 여기서 B-C 내가 도출하려면 CB로 묶으면 되나? BC로 묶으면 B-C 나오고, 여기는 마이너스 A제곱으로 묶자. 그럼 B-C 나오지. B-C로 묶어주면 B제곱 더하기 BC 더하기 C제곱 더하기 BC 마이너스 A의 제곱, 얘가 0이어야 하는데 얘도 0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정리를 해주면 BC, BC, B 더하기 C의 제곱이라고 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A의 제곱. 뒤에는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얘가 0이 되려면 B는 C 이거나 아니면 B 더하기 C가 A이거나. 맞아. 그런데 B 더하기 C는 A일 수가 없다. 아무리 긴 변, A가 아무리 긴 변이어도 나머지 두 변을 더한 것보다는 작아야 돼. 그래야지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잖아. 이건 중학교 때 했던 거. 그래서 나머지 두 변의 합이 나머지 한 변이랑 똑같을 순 없어. 그럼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는 B는 C라는 조건을 얻은 거겠지. 그럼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인 거잖아. 그냥 완전 러프하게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 B, 여기 C, 여기가 A일 텐데 마주보는 각은 A, B, C 뭐 이렇게 될 거야. 지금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거든. 그러면 전략을 선생님은 뭐 여기를 세타라고 할게. 2분의 1 BC 사인 세타. 요게 우리의 목표가 되는 거겠지. 근데 지금 B하고 C하고 A를 다 한 문자로 통일해 줄 수가 있잖아. 여기 B는 2분의 3 A거든. 근데 B랑 C가 같으면 C도 2분의 3 A거든. 다 똑같이 이걸로 통일해 줄 수 있고, 어쨌든 사인 세타가 필요하니까 각에 대한 정보, 세타를 뭐 A라고 다시 놓을까? 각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데 우리는 세 변의 관계식을 아는 거잖아. 지금 세 변이 A랑 2분의 3 A랑 2분의 3 A 이렇게 생겼으니까 코사인 값을 무슨 각이든 하나는 구할 수 있다고. 선생님 코사인 A를 구할게. 코사인 A는 얘가 지금 진짜 A다. 마이너스 A의 제곱 4분의 9 A의 제곱 4분의 9 A의 제곱 2 곱하기 4분의 9 A의 제곱 A의 제곱 다 나눴다고 치면 4분의 18 마이너스 1 4분의 18, 그럼 4 곱할까? 18 마이너스 4 18. 그러면 14 18에서 9분의 7. 얘가 뭐야? 코사인 A야. 코사인 A가 9분의 7이야. 그럼 사인 A는 얼마야? 9분의 7.
64에서 49 뺀 거에 루트 씌우면, 어이구, 64가 뭐야? 9, 9, 81에서 77에 49를 빼면 되지. 이렇게 되면 루트 뭐 32 이렇게 돼서 4 루트 2. 그러면 sin A는 9분의 4 루트 2 이렇게 되겠군. 그럼 여기에다가는 9분의 4 루트 2 넣으면 되고, 이제 B, C든 뭐 A든 구하면 되는데 어딨어? 여기 있네, 여기 사인 법칙. 사인 A분의 A가 얼마였어? 6이었어. 왜 저번에 반지름이 지금 3이었거든. 그래서 6인데 사인 A를 우리가 구했으니까 A도 나오겠지. A는 6 곱하기 9분의 4 루트 2, 2, 3, 3분의 8 루트 2 다 구했네. 그럼 요거 구하면 되는 거지 지금. 2분의 1 곱하기 B는 2분의 3A, C도 2분의 3A 있으니까 4분의 9A의 제곱 곱하기 sin A는 이거잖아. 9분의 4 루트 2. 그러면 착착 하고 2분의 루트 2에 A의 제곱 요거 제곱합시다. 9, 64 곱하기 2 이렇게 하면 9분의 64 루트 2 이렇게 나오겠지. 정답은 5번.